안녕하세요. 78세 신경과학자 이정현입니다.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 2%씩 죽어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6개월 후 여러분의 기억력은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이런 끔찍한 미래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50년간 신경과학을 연구하며 발견한 놀라운 비밀, 그리고 제 자신의 뇌를 87세까지 25세처럼 유지해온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3분 뇌 젊음 운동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오신 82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정말 가슴 아픕니다. 10년 전만 해도 회사 대표로 수백 명의 직원 이름을 모두 기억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앞에 앉은 할아버지는 자신의 손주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머릿속이 안개 같아요. 가끔은 화장실에 가려다 거실로 들어가기도 해요. 이대로 가면 저 치매에 걸리는 건가요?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죠. MRI 결과를 보니 할아버지의 뇌는 이미 심각한 위축 상태였습니다. 70대 초반의 뇌라면 가지고 있어야 할 용적의 30%가 사라진 상태였죠. 여러분도 가끔 이름이 생각나지 않거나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나지 않는 경험을 하시나요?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뇌가 죽어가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TV 프로그램만 본다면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80대, 90대가 되어도 뇌는 놀라운 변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뇌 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연구한 수천 명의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85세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 초기 진단을 받고 요양원 입소를 앞두고 계셨습니다. 손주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고 집 주소도 자주 잊어버렸죠. 당시 의학계는 알츠하이머는 되돌릴 수 없다고 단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할머니께 특별한 뇌 훈련 프로그램을 제안했습니다. 매일 30분씩 피아노 배우기, 새로운 단어 20개 암기하기, 퍼즐 풀기, 그리고 30분 걷기였죠. 처음에는 어려워하셨습니다. 피아노 건반을 누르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고 새 단어는 10분 후면 모두 잊어버리셨죠. 이 나이에 무슨 피아노예요? 약을 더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할머니 가족들이 물었습니다. 하지만 제겐 확신이 있었습니다. 뇌는 사용할수록 강해진다는 것이죠. 첫 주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같은 질문을 반복했고 피아노 앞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매일 전화로 격려했고 할머니의 손녀도 함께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2주차에 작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머니가 작은 별 멜로디의 첫 네 음을 기억하신 겁니다. 작은 성공이었지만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3주차부터는 손주 이름을 기억하기 시작하셨고 간단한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년 후 재검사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지 기능이 70대 수준으로 회복된 겁니다. 할머니는 혼자서 장을 보러 다니고 손주들의 생일을 모두 기억했으며 피아노로 생일 축하 노래도 연주하셨습니다. 뇌 스캔 결과 손상되었던 해마 주변에 새로운 신경 연결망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 보상적 신경 발달이라고 부릅니다. 손상된 부위를 대신해 다른 부위가 그 기능을 수행하게 된 것이죠. 뇌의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또 다른 감동적인 사례는 79세 이종호 할아버지입니다. 파킨슨병으로 손떨림이 심해 수저를 사용하기도 힘든 상태였습니다. 저는 할아버지께 점점 작아지는 원 안에 점을 찍는 훈련과 물컵을 흘리지 않고 이동하는 훈련을 처방했습니다. 이런 유치한 훈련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약이나 더 주세요. 할아버지는 처음에 화를 내셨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아내가 함께 훈련에 참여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부부가 웃으며 훈련을 게임처럼 즐기기 시작한 것이죠. 매일 조금씩 정확도가 높아졌습니다. 처음 한 달은 눈에 띄는 변화가 거의 없었지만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난이도를 높여갔습니다. 더 작은 원의 점을 찍고 더 먼 거리를 물컵을 들고 걸었죠. 집에서도 양말로 공을 만들어 던지고 받기, 동전 쌓기 같은 추가 훈련을 하셨습니다. 6개월 후 할아버지는 다시 붓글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손떨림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호전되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첫 작품은 아내에게 선물한 사랑합니다 라는 세 글자였습니다. 그 작품은 지금도 할아버지 거실에 액자로 걸려 있습니다. 뇌 스캔 결과 운동 조절 영역에 새로운 신경 연결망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경 우회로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마치 막힌 도로를 피해 우회도로를 만드는 것처럼 뇌는 손상된 경로를 우회하는 새로운 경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62세에 은퇴를 권유받았습니다. 당시 병원 규정상 의사들은 65세가 되면 수술을 그만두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부했습니다. 대신 제 뇌 기능을 객관적으로 측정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인지기능 테스트 결과 제 뇌는 45세 수준의 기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병원 이사회는 놀라워했고 결국 예외적으로 제가 계속 수술을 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지금 78세인 제가 여전히 매주 3일은 수술실에 들어가고 최신 의학 논문을 읽고 강의를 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지속적인 뇌 훈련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30분간 새로운 의학 용어를 암기하고 점심시간에는 15분간 명상을 하며 저녁에는 1시간씩 첼로를 연습합니다. 특히 효과적인 것은 이중과제 훈련입니다. 첼로를 연주하면서 동시에 시를 암송하거나 걸으면서 7에서 거꾸로 숫자를 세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시나요? 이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새로운 경험이 줄어들면 뇌는 시간을 압축해서 기억합니다. 그래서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할수록 시간이 빨리 가는 것처럼 느끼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여름방학 한 달이 정말 길게 느껴졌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것은 매일 새로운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60대, 70대가 되면 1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같은 패턴의 생활이 반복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도 바꿀 수 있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진은 75세 이상 노인 100명을 대상으로 혁명적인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A그룹은 평소처럼 생활하게 하고 B그룹에게는 6주간 특별한 뇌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 훈련은 점점 빨라지는 소리를 구분하는 청각 훈련, 복잡한 패턴을 기억하는 시각 훈련, 여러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다중작업 훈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참가자들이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80세 이순자 할머니는 이런 거 못해요. 나이 든 사람을 놀리는 거예요? 라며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연구팀은 참가자들을 끊임없이 격려했고 훈련 난이도를 개인 수준에 맞게 조정했습니다. 3주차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참가자들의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향상되었습니다. 6주 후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B그룹 참가자들의 인지 속도와 기억력이 평균 25세 수준으로 향상된 것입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훈련 전에는 손녀의 전화번호를 외우지 못했지만 훈련 후에는 10개의 전화번호를 쉽게 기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효과가 10년이 지나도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연구팀은 5년 후 그리고 10년 후에 다시 참가자들을 검사했습니다. 훈련을 중단한 후에도 정기적으로 같은 활동을 지속한 참가자들은 인지 기능의 향상을 유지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이 든 뇌가 문제가 아니라 훈련되지 않은 뇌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자극과 훈련이 주어진다면 75세의 뇌도 다시 25세처럼 활동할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한 결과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네 가지 조건에서 가장 활발하게 변화합니다. 첫째, 새로운 것을 배울 때입니다. 뇌는 낯선 자극을 받으면 새로운 연결망을 형성합니다. 평생 오른손만 사용한 분이 왼손으로 글씨를 쓰기 시작하면 뇌의 운동 영역과 시각 영역 사이에 새로운 연결이 생깁니다. 둘째, 반복적으로 훈련할 때입니다. 한번 만들어진 연결망은 반복을 통해 강화됩니다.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지만 반복 훈련 후에는 자동화됩니다. 이것은 신경 효율성 향상 때문입니다. 셋째, 적절한 휴식을 취할 때입니다. 뇌는 수면 중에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강화합니다. 85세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새로운 기술을 배운 후 충분한 수면을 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 유지율이 40% 높았습니다. 넷째, 긍정적인 감정 상태일 때입니다. 스트레스는 뇌의 발달을 방해하지만 행복한 감정은 뇌의 발달을 촉진합니다. 도파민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 학습과 기억을 돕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뇌를 젊게 만드는 5가지 일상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제가 30년간 연구하고 직접 실천해온 것들입니다. 이 5가지만 따라 하셔도 여러분의 뇌는 10년은 젊어질 것입니다. 첫째, 황당한 이야기 읽기입니다. 뇌는 논리적인 것보다 비논리적인 것에 더 자극을 받습니다. 매일 15분씩 동화책이나 SF 소설 같은 상상력을 자극하는 책을 읽으세요. 뇌는 낯선 것을 처리할 때 가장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뉴스나 전문서적은 이미 알고 있는 패턴으로 정보를 처리하지만 판타지나 공상과학 소설은 뇌가 새로운 연결망을 형성하도록 자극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소설을 읽을 때 뇌의 언어 영역뿐만 아니라 감각 영역과 운동 영역도 함께 활성화됩니다. 예를 들어 캐릭터가 달리는 장면을 읽을 때는 실제로 우리 뇌의 운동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이것은 신경 시뮬레이션이라고 불리는 현상입니다. 둘째, 낯선 환경에서 활동하기입니다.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뇌를 지루하게 만듭니다. 주 1회는 다른 장소에서 활동하세요. 다른 카페에서 차를 마시거나 다른 공원을 산책하거나 평소 가지 않던 시장에 가보세요. 우리 뇌는 새로운 환경에서 경계 상태가 됩니다. 이때 해마와 전두엽이 활성화되면서 인지 기능이 향상됩니다. 셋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 20분 걷기만으로도 해마의 크기가 2% 증가합니다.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영역입니다. 운동이 뇌에 좋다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유산소 운동은 뇌의 혈류를 증가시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늘립니다. 또한 BDNF 뇌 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하는데, 이것은 뇌의 비료라고 불리는 단백질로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과 성장을 돕습니다. 넷째, 긍정적인 혼잣말입니다. 나는 할 수 있어. 오늘도 새로운 것을 배울 거야 라고 소리내어 말하세요. 뇌는 듣는 대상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스꽝스럽게 들릴 수도 있지만 뇌과학적으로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리를 내어 말할 때 청각피질이 활성화되고 전두엽의 언어 영역이 자극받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것보다 뇌에 더 강한 자극을 줍니다. 특히 나는 이제 늙었어 라는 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대신 나는 매일 배우고 있어 라고 말하세요. 다섯째, 손의 움직임을 바꾸는 것입니다. 매일 5분씩 비주된 손으로 일상 활동을 해보세요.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이를 닦거나 왼손으로 젓가락을 사용해 보세요. 이런 단순한 변화가 뇌의 운동 영역과 조절 영역 사이에 새로운 연결망을 형성합니다. 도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비주된 손을 사용하는 훈련을 8주간 한 노인들의 전두엽 활동이 평균 15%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훈련으로 뇌의 실행 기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노화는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나는 늙었어 라고 체념하는 순간 뇌는 실제로 늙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 배울 수 있어 라고 결심하면 뇌는 계속해서 젊음을 유지합니다. 제 진료실에서 본 수천 명의 사례가 증명합니다. 늙은 뇌는 없습니다. 훈련받지 않은 뇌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뇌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새로운 도전, 새로운 경험, 새로운 학습. 그것이 여러분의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개발한 3분 뇌 젊음 운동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뇌는 생각보다 훨씬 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